안녕하세요. 띵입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윤리교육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윤리교육과 학생부 관리 방법, 졸업 후 진로, 선택과목 선택 방법, 개설된 대학들의 입시 결과 등에 대한 영상으로 윤리교육과 진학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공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윤리교육과는 도덕이론, 체계의 정립과 윤리적 실천 능력을 배양함으로써 우리 사회를 이끌어갈 윤리적 지도자를 양성함과 더불어 학교 현장에서 청소년을 지도할 수 있는 유능한 교사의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대학교에서는 사회윤리관의 혼란 및 남북사회의 분단이라는 현실에 직면해 있는 한국사회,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환경 파괴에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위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가치관 형성의 기초가 되는 도덕성의 함양과 실천적 태도를 확립하도록 교육합니다. 윤리교육과 졸업 후 진로는 윤리교육 전문인재나 윤리학 전문가를 필요로 하는 다양한 분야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직업에는 중등학교 교사, 교육학연구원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하실 분들은 반드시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디에 적어놓고 수시로 확인하면서 그 내용이 인지된 채로 학교 생활을 하셔야 강력하고 특색 있는 학생부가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로 윤리교육과가 바라는 인재상, 두 번째로 윤리교육과에 필요한 핵심 역량, 마지막으로 윤리교육과와 관련된 교과목과 선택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윤리교육과 진학을 희망한다면 위 내용을 알고 거기에 맞게 입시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먼저 윤리교육과에서 바라는 인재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적 문화적 전통과 국가적 사회적 현실에 대해 관심을 갖고 올바르게 이해하도록 노력하는 사람, 이론적 분석을 통해 도덕적, 윤리적 문제점들에 대한 구체적 해결 방안을 탐구하는 사람, 아동에 대한 신체적, 정서적, 심리적으로 이해하는 사람, 교직관에 대해 철학적인 고민을 하는 사람입니다. 다음으로 핵심 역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서양 윤리학에 대한 관심을 보여야 하고, 한문 및 영어 과목의 학업 능력을 보여야 하고, 사범대학 특성상 교육윤리에 깊은 관심과 고민이 필요합니다. 고등학교에서 윤리교육과와 관련된 교과목과 선택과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선택과목에 고민이 많으신 학생분들은 이 과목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교과목에는 영어, 한문, 사회, 윤리가 있으며 일반 선택과목과 진로 선택과목에서는 사회와 관련된 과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외에도 한문, 철학, 심리학, 교육학 등 여러 연관 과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윤리교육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교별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입시 결과는 학생부 교과 전형의 칠십 퍼센트 등급 컷이며 대학교마다 성적 산출 방법이 다르니 단순히 등급 컷만으로 A대학교와 B대학교의 수준을 논하시면 안됩니다. 그리고 윤리교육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교가 너무 많아 제가 임의로 선정한 일부 대학들만 표기하였습니다. 더 많은 대학의 입시 결과가 궁금하시면 제가 링크 걸어놓은 띵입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윤리교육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학 입시는 그 내용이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하지만 아는 만큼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띵입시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